정부가 직접 선정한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 기업, 국내에서는 오직 이 기업뿐입니다. 앞으로 이 년 내에 본격 상용화를 시작해 최소 구백억 원 매출 폭발이 예상됩니다. 엘지 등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과 협력까지 진행 중인 숨겨진 국내 전고체 배터리 가치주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장 매매 잘 하셨나요? 차트킹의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셨다면 오늘도 기분 좋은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스마트 안경 관련주인 라온텍이라는 종목을 올려드렸습니다. 삼성과 구글이 합작을 해서 진행하는 미래 먹거리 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주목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초급등이 나왔죠. 자, 이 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라고 말씀드렸고 실제 어디서 매수했으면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빠르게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면서 복기를 하시면 주식 실력이 향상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러한 고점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점의 추세도 이제는 벗어나서 하락에서 바닥을 잡고 상승 턴을 하려는 그런 초입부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이 시점에 왜 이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냐면 이 종목 현재 이런 고점에 올라와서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고 이 고점을 계속 돌파를 하려고 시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돌파를 하면서 천천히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이 종목은 이 고점을 이번에 돌파를 해서 상승을 하든지 아니면 한 번 더 접었다가 이러한 저점을 좀 더 지지를 해주고 나서 다시금 바닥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 번 시나리오를 염두를 하고 나서 현재 자리에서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바로 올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내려가서 이런 저점에서 더 추가 매수를 하면 결국 올라갈 종목이니까 지금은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육십 분 봉인데요. 자, 이 종목 제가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렸고 이 저점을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잡고 일 차, 이 차 이렇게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종목은 이 저점까지 완전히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바닥을 잡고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온 다음에 다시금 한번 눌림이 나오고 나서 어제 오늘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대략적으로 이 주 만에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셨을 거고요. 이 위에서 매수를 하셨어도 대략적으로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셨을 겁니다. 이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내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곳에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강력하게 돌파를 해준다면 그 다음 매수 타점은 돌파 이후에 지지 자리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를 해줬었기 때문에 돌파가 나오면 항상 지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구간이 지지가 된다면 바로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전 단계에서 진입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효율이 좋은 곳에서 매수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 파동으로 본다면 이렇게 상승 이후에 바닥을 잡고 움직이는데 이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을 한 다음에 그 위를 지지를 해준다면 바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패턴들이 실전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요. 이러한 패턴들 기억해 두셨다가 실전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 채널에서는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급등할 종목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꼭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한농화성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를 공급을 앞으로 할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반도체 세정이나 배터리 용매로 쓰이는 글리콜 에테르라는 물질을 생산을 하는 업체입니다. 주요 고객으로는 엘지화학, 삼성, 에스케이 같은 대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한농화성은 리튬금속 고분자 전지용 전고상 고분자 전해질 소재 합성 상용화 국책 과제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용어가 길죠. 쉽게 설명하면 전고체 배터리는 양극과 음극이 있고 그 안에 전고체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배터리 내부에서 전기가 잘 흐르고 더 오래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핵심 첨가제를 만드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국책사업은 한국화학연구원에서 주관을 하고 엘지화학과 함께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기술력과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인 거죠. 자, 만약 이 국책사업에 성공을 해서 제품이 상용화된다면 얼마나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연간 약 삼백 톤 정도를 판다고 가정했을 때 일 년에 약 이백칠십억 정도를 매출을 올릴 수가 있고요. 만약 시장이 더 커지고 잘 팔린다면 연간 최대 구백억까지 새로운 매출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매출이 약 이천오백억 수준이니까 앞으로 구백억이 늘어난다면 회사의 규모에 비해서 꽤 큰 성장의 기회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사업이 언제쯤 성과를 낼 수 있는지 대략적인 일정을 살펴보면 일단 올해 사 분기부터 파일럿 라인을 구축해서 제품을 시험 생산할 예정이고요. 내년 상반기에는 시제품을 생산을 해서 엘지화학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대기업들이 성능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년 사 분기에 정부의 중간 평가가 있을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칠 년 이 분기에 국책과제 최종 평가가 진행이 되고 만약에 성공을 하면 대량 양산에 들어갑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칠 년 정도 또는 이천이십팔 년도에 상용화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투자하기에 이른 감이 있죠. 하지만 주가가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움직인다면 어떤 이유로 움직이는지를 조사를 해봐야 되고 그 조사 결과 충분히 사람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바로 그런 케이스고요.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최근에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이차전지 관련주들 좋은 재료들이 나오고 있으니 앞으로 주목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트륨 이온 배터리뿐만 아니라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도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돈이 먼저 움직여서 주가를 상승시킨다면 우리도 그러한 흐름에 맞춰서 매수를 해봐야 되겠죠.
자, 한농화성의 차트 베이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의 차트 패턴은 다이아몬드 패턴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과거에 이렇게 고점은 올라가고 저점은 이렇게 내려가서 파동이 확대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그 이후에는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고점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삼각 수렴 패턴을 만들어 놨습니다. 일종의 다이아몬드 패턴인데요. 어찌됐든 이 다이아몬드 패턴의 수렴의 거의 끝자락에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쐐기 패턴과 마찬가지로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성을 정해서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자, 쐐기 패턴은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성이 나오는데 정확한 방향성을 예측하려면 그 기업이 돈을 잘 버는지, 재료가 있는지, 기술력이 있는지, 성장성이 있는지 등등을 따져보신 다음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건데요. 제가 이 기업 기술력이 뛰어나서 국책 사업을 하고 있고 만약에 그 국책 사업이 성공할 경우에 주가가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총 칠 차 중에서 오 차 시험까지 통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 년의 시간도 무난하게 통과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잡고 나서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저점을 오히려 높이면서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런 저점 구간에서는 미리 매수를 해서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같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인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비슷한 차트 흐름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기 위해서 이번에 올라온 상황이고요. 한농화성도 이렇게 지금 올라온 상황이죠. 그래서 조만간 이런 박스의 상단부를 돌파를 하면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한번 주목을 해보시고요. 일단은 추세가 이렇게 고점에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는 이러한 추세의 고점까지만 생각을 하시고요. 이런 고점에 올라왔을 때는 일단 정리를 하신 다음에 다시금 저점이 내려왔을 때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아마도 그 다음번이 진짜 찐돌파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은 수렴의 정도가 이러한 폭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수렴했다가 이 수렴의 끝에서 방향성을 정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지금은 상승하면 정리를 하시고 다시 저점에 내려오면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대응을 해보신다면 훌륭한 대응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최근에 나왔던 이런 쐐기업 패턴 하나 솔루션에서 제가 이 구간에서 이 종목 쐐기 패턴이기 때문에 이 고점에 올라오면 정리하고 이 저점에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이렇게 수렴의 끝자락에서 위로 방향을 틀었죠. 이렇게 최종 방향을 만드는 단계는 이 수렴의 폭이 좁아지는 이 끝에서 나오기 때문에 한농화성도 최종 방향성은 한 번 더 접었다가 그 다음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의 세부 타점은 타점방에서 제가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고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타점방에 신청을 해서 입장을 해보시고요. 빨리 신청하지 않으시면 이 종목 자칫 타이밍을 놓쳐서 바로 올라가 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 종목으로 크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타점방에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